가수 주현미, 육십사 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우리 곁을 떠났다. 너무도 갑작스럽고 믿을 수 없는 비보의 팬들은 물론 가족과 음악계 전체가 깊은 충격에 빠졌다. 어쩌다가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난 걸까? 언제나 무대 위에서 밝은 미소로 노래하던 그녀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한데 이제는 다시는 들을 수 없는 목소리가 되어버렸다니 그 슬픔은 쉽게 가시지 않는다. 주현미는 대한민국 트로트에 살아있는 역사였다. 천구백팔십 년대 전성기를 누리며 비 내리는 영동교, 짝사랑, 신사동 그 사람 같은 수많은 히트곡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많은 이들은 그녀를 이미자 선생님의 뒤를 잇는 트로트 여왕으로 평가했다. 누구보다 섬세한 감성과 절절한 음색으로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울리던 그녀였다. 그런 주현미가 이제는 사진 속에만 남았다는 현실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믿기 어렵다. 특히 가족들의 슬픔은 말로 표현할 수 없다. 그녀의 남편, 딸, 오랜 시간 함께해온 가족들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애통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그녀의 딸은 어머니의 마지막 무대를 함께 지켜보지 못한 것이 한으로 남는다며 어머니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는 분이셨어요. 이렇게 갑작스럽게 떠나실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라고 울먹이며 고백했다. 남편 또한 현미는 무대와 팬들, 그리고 가족을 진심으로 사랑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노래하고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 여러분은 기억하시나요? 가요 무대에서 그녀가 부른 울면서 후회 한 해가 끝난 직후 한참 동안 박수가 멈추지 않던 그 순간을, 무대를 내려올 때마다 스태프들에게 감사 인사를 잊지 않던 그녀의 따뜻한 성품을 기억하시는지요? 매주 월요일 밤 케이비에스 일 티비 가요 무대에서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하루의 피로를 잊었던 수많은 팬들에게 이 소식은 너무도 가혹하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가요 무대 출연 횟수가 가장 많은 가수였던 그녀는 말 그대로 시대와 함께한 전설이었다. 그녀는 단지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었다. 유튜브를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소통하며 따뜻한 일상을 나누었던 그녀는 시대의 변화에 맞춰 끊임없이 노력하고 진심을 다하는 아티스트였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에는 아직도 웃으며 팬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영상들이 남아있다. 그 모습이 더욱 슬프고 그립게만 느껴진다. 이제 우리는 되묻게 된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왜 하필 지금이었을까?
더 많은 시간을 그녀와 함께할 수 있었다면, 더 많은 노래를 들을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 우리는 그녀의 목소리를 당연하게 여겨온 것은 아니었을까? 이 갑작스러운 이별 앞에서 평소에 소중한 사람들에게 얼마나 자주 사랑을 표현했는지를 다시 생각하게 된다. 팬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그녀를 애도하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나의 청춘이 함께했던 주현미 선생님 감사했습니다. 당신의 노래는 영원히 제 마음속에 남아있을 거예요. 라는 글들이 이어지고 있다. 누군가는 그녀의 엘피판을 다시 꺼내 들으며 눈물을 흘리고, 누군가는 마지막 콘서트의 영상 속 그녀의 미소를 보며 조용히 고개를 숙인다. 비록 그녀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의 음악은 살아있다. 비 내리는 영동교가 울려 퍼질 때마다, 짝사랑의 선율이 흐를 때마다 우리는 그녀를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그녀의 노래는 세월을 초월해 여전히 따뜻하고 여전히 가슴을 적신다. 이것이 바로 주현미라는 예술가가 남긴 가장 위대한 유산이다. 이제 우리는 남겨진 사람으로서 그녀의 삶과 예술을 어떻게 기억하고 이어나가야 할까? 그녀가 남긴 무대, 그녀가 보여준 진심, 그리고 그녀가 전해준 사랑을 잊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몫일 것이다. 주현미, 그 이름 세 글자만으로도 가슴이 뭉클해지는 한 시대를 대표하는 목소리. 그녀는 떠났지만 그녀의 노래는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있을 것이다. 사랑과 감사, 그리고 그리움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말할 것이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주현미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은 불과 몇 시간 만에 대한민국 전역을 뒤흔들었다. 평소 그녀와 친분이 깊었던 동료 가수들과 오랜 시간 같은 무대를 함께했던 선배 예술인들, 그리고 그녀를 롤모델로 삼아 온 후배 가수들까지 모두 깊은 슬픔에 빠졌다. 가장 먼저 목소리를 낸 이는 장윤정이었다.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선배님의 무대를 보며 트로트를 꿈꿨던 시절이 생각납니다. 너무나도 믿기지 않는 소식에 가슴이 미어집니다. 선배님의 따뜻한 조언과 인자한 미소, 그리고 그 목소리를 저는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라며 눈물 섞인 글을 남겼다. 장윤정의 슬픔은 많은 후배 가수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듯했다. 주현미는 후배들의 질문에 늘 진심으로 답해주었고 함께 무대에 서는 이들에게 격려와 사랑을 아끼지 않는 선배였다.
남진 역시 방송 인터뷰를 통해 깊은 애도를 표했다. 현미는 내게 동생 같은 존재였지요. 고운 성품, 성실한 자세, 그리고 무대를 대하는 태도까지 뭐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훌쩍 가버릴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의 말에는 오랜 세월 함께 무대를 지켜온 동료로서의 애틋함이 그대로 담겨 있었다. 이미자 트로트계의 또 다른 전설로 불리는 그녀는 주현미의 별세 소식을 들은 뒤 며칠간 공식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조용히 애도에 잠겼다. 그녀의 측근에 따르면 이미자 선생님께선 주현미 씨를 정말 아끼셨고 진심으로 후계자로 여겼다. 저 친구는 마음까지 곱다는 말도 자주 하셨다라고 전했다. 같은 시대를 살아낸 두 거장의 묵직한 연결고리가 이제는 추억으로만 남게 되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후배 중에서도 영탁, 송가인, 임영웅, 정동원 등 현재 대한민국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들 역시 큰 충격에 휩싸였다. 특히 임영웅은 주현미와 함께한 방송 무대를 기억하며 선배님은 늘 저에게 노래는 진심으로 부르면 사람 마음에 닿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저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선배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보고 싶습니다. 라는 장문의 글을 올리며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송가인은 전통을 이어가는 무게와 책임을 알려주신 분이셨다며 선배님의 뒤를 잇는다는 것이 이제는 더욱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 뜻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한편 주현미와 오랜 시간 인연을 맺어온 작곡가 이호섭, 편곡가 김현철 역시 깊은 슬픔을 표했다. 현미 씨는 늘 곡을 받을 때 그 가사의 의미를 열 번, 이십 번 되새기며 연습하던 사람입니다. 그냥 노래하는 게 아니라 진짜 사는 이야기를 음악으로 전달하던 아티스트였죠. 라고 회고하며 그녀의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열정을 높이 평가했다. 방송사들도 분주히 움직였다. 케이비에스는 긴급 특집 편성으로 주현미 추모 특집 그리운 그 이름, 주현미를 준비하며 그녀가 출연했던 수많은 무대의 명장면들을 다시 편집해 방영하기로 결정했다. 수많은 시청자들이 그 방송을 보며 함께 울고 웃고 그리움을 나눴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우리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던 가수였어요. 어머니도 하늘나라에서 선생님의 노래를 듣고 계실 거예요. 라는 댓글들이 줄을 이었다.
이쯤 되면 우리는 다시 한번 묻게 된다. 왜 우리는 그녀를 이렇게 그리워하게 되었을까? 왜 그녀의 부재가 이토록 큰 상실로 다가오는 것일까? 그것은 아마도 그녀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였기 때문일 것이다. 주현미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줄 아는 흔치 않은 진정성의 예술인이었다. 삶의 희로애락을 노래로 풀어내며 위로와 감동을 전해준 그녀는 이제 우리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진 이름이 되었다. 이제 우리는 남은 사람으로서 그녀의 유산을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가를 고민해야 한다. 후배 가수들은 그녀의 무대 정신을 본받고 팬들은 그녀의 노래를 기억하며 또 다른 세대에게 전해주는 것이 가장 큰 추모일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그녀의 노래가 라디오에서 흘러나올 때 우리는 멈춰서서 조용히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게 될 것이다. 주현미, 당신의 노래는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부디 평안히 쉬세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끝까지 아름다웠던 당신의 삶을 우리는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현미 선생님을 사랑했던 그 마음을 잊지 않고 그녀의 노래와 삶을 가슴 깊이 간직하는 것입니다. 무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던 그녀, 누구보다 성실하고 따뜻했던 그 사람을 위해 우리는 더 많이 기억하고 더 자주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녀의 목소리에 위로받았던 순간, 그녀의 눈빛에서 진심을 느꼈던 순간을 떠올려 주세요. 그리고 그녀가 남긴 음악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거기에는 우리가 놓치고 살았던 따뜻한 감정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제는 그녀를 직접 만날 수 없지만 그녀의 노래는 계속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그녀를 사랑하고 기억하는 한 주현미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녀를 위해 한 번만 더 마음을 모아주세요. 주현미를 사랑했던 그 마음으로 그녀의 예술을 존중하고 그녀의 삶에 감사해 주세요.